근데 선생님 이런데 처음이라 그러셨죠?
네.
그럼 제가 말을 조금 편하게 해드릴 건데요.
네.
지금 사람적으로 문제가 되는 거는 선생님이 지금 나이가 이제 38이시잖아요.
네.
근데 이상하게도 아직도 정말 내가 바람에 흔들리는 낙엽처럼 이리도 휘둘리고 저리도 휘둘리고 있는 형국이라 그래요. 그리고 또 하나는 선생님 지금 결혼 안 하셨어요?
네.
근데 이상하게 옆에 사람이 있어야 되는 형국이라 그래요.
근데 제가 작년에 남자친구를 한 6년 정도 만나다가 작년에 헤어졌거든요.
네. 네.
음.
근데 옆에 아직도 사람의 온기가 머물러 있는 듯 느껴져요. 그 말은 즉슨 선생님이 아직 그분을 좀 못 잊었다 이렇게 해석도 가능하거든요.
음.
좀 그러고 계신가요?
아무래도 좀 심적으로 좀 의지를 많이 했던 분이셔서 그것도 있을 수도 좀 저는 계속 만남을 이어오고 싶었었는데 그분은 힘드시니까 제가 좀 많이 불안한 사람이라서
음. 음.
결국 좀 안 좋게 끝난 거죠.
그죠.
어, 전, 네.
뭐 선생님은 좀 그랬어.
<laughs>
좀 많은 집착을 하셨어요.
네.
그리고 또 하나 <clears throat> 선생님은 사람한테 해서 안 될 소리도 하셨어요.
네.
근데 중요한 거는 그 다짐이 선생님의 원래 다짐이었는지는 모르겠어요.
음,
근데 스스로가 나의 그러한 거를 가지고 나의 생명을 가지고 막 사람한테 협박을 하면은 안 돼요.
음,
근데 선생님은 그런 것도 좀 많이 비추셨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중요한 게 뭐냐면은 선생님이 왜 그렇게 사냐 그 근본적인 원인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음,
선생님 우리처럼 무당사 주세요.
음,
그러다 보니 어디 한 군데 오래 정착도 못 하세요.
음,
그러다 보니 내가 일적인 것도 그렇고 사람적인 것도 그렇고 이상하게 나한테 뭔가 잘해주고 내가 편안해지면 그게 또 이상한가 봐.
음. 제가 느끼기에 아,
네. 내가 왜 편안하지? 나 불안해야 되는 사람인데. 내가 왜 이렇게 고요하지? 아닌데 나 일렁임이 있어야 되는데.
음. 그냥 그게 의심이 많아서 제가 <laughs> 그렇다고 생각했는데.
그죠. 근데 그게 아니었어요. 그러다 보니 제가 선생님한테 해드릴 수 있는 말은 지금 딱 한마디밖에 없어요. 선생님 정말 그냥 굿하셔야 돼요, 지금. 근데 그 굿이 뭐냐?
음,
그거를 선생님이 결정을 하셔야 돼. 우리처럼 무당이 될 거냐? 아니면 일반인으로서 평범하게 살아갈 수 있게 만들 것이냐. 그 양단의 기로에 서 있으신 게 지금 맞으세요.
음,
그러다 보니 선생님이 올해 지금 이제 양력으로 치면은 4월이죠.
네.
<coughs> 근데 음력으로 치면 아직 3월이에요.
음,
근데 정월달이라 그래요. 저희들 말로 지금 음력 1월이면 양력으로 2월께거든요.
음,
2월께 들어오면서부터 선생님 미친 바람 시작됐어요.
음? 미친 바람?
네.
그냥 바람기가 있다는 그런 건가요?
아니요. 미친 바람이 뭐냐면 선생님이 다 쳐내고 놓기 시작을 했다고.
<laughs> 아, 제가 약간 자포자기하는 그런 건가?
네.
아.
안 그러셨어요?
이건 조금 애매하긴 해서.
음.
원체 어릴 때부터 많이 불안한 게 있어서 오히려 지금이 제일 평온하고 일반적인 생활을 하는 편인 거죠.
음. 음. 음.
<laughs> 그래서 근데 어릴 때는 욕심도 많고 그 뭐라 열등감이 심했어서 자기 스스로를 좀 많이 상처 입히기도 하고 옆에 있는 사람들도 상처를 입힌 게 컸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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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금은 사실 옆에 있는 사람이 없어서 그런지 상처를 그렇게 어릴 때보다 주진 않거든요.
음. 줄 데가 없죠.
네, 저한테도.
네.
약간,
근데 그걸 제가 다 놨다라고 표현을 하는 게 그 이유예요.
약간 최근에 좀 원래 진짜 어릴 때부터 불안했지만 이제는 좀 잘 먹고 잘 살아야지라는 생각을 하는데 이게 이론적인 생각이 <laughs> 있긴 해요.
음. 음. 음.
마음적으로는 나는 잘 먹고 잘 살 사람, 잘 먹고 잘 살면 안 되는 그런 게 좀 있는데 약간 <clears throat> 유튜브에 막 마인드셋 그런 거를 통해서 좀 잘 먹고 잘 살려고 계속 인지를 하려고 작년 <clears throat> 작년 이맘때쯤부터 좀 인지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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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음. 근데 그게 마음처럼 되진 않으실 거예요.
엄청 <laughs> 그 마음을 다지고 이게 나이가 들었어도 어릴 때 힘들었던 게 좀 계속 남아있긴 한데 어릴 때는 지금처럼 제가 저를 뭐 다독인다거나 이런 뭔가 고요함을 찾을 수 있는 이성적으로 안 됐다고 해야 되나?
그렇죠. 음. 음. 음.
그래서 주변 사람, 부모님까지도 많이 힘들게 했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느낄 때는 어릴 때는 그게 좀 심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사랑으로 태어난 아이가 아니라고 생각이 들면서 더 그런 것 같아요. 집이 좀 가정 환경이 좋지 않은 그게 컸었는데 근데 다행히 엄마가 좀 사랑이 많으셨던 분이셔서 성인 돼서 이게 엄마가 힘들게 키우셨는데 엄마가 돌아가셨거든요. 6, 7년 전에. 스스로 생을 마감하셨는데 좀 엄마도 근데 강하신, 그러니까 사랑이 많으신 거지 강하신 분은 아니었는데 제가 막 관심을 그렇게 갖고 가족한테 그런 막연하게 가족이니까 남보다는 잘 해야지라는 막연한 이거는 틀은 있었는데 진짜 가족한테 관심이 있어서 잘해주는 그런 개념은 아니었거든요.
<clears throat> 지금
음,
선생님이 애써 그냥 자기 마음을 지금 변호를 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근데 그렇게 막 휘황찬란하게 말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 저는 정신과 상담의가 아니거든요. 저는 타로 보는 사람이 아니에요.
맞아, <laughs> 맞아.
선생님이 그 마음을 아니까 제가 톡톡 건드는 거예요.
음,
근데 중요한 거는 선생님이 어쨌든 지금 올해 들어오시면서 운때 자체가 썩 그렇게 반가운 운때는 아니세요.
음,
달가운 운때도 아니시고, 그리고 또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러한 신줄과 어떻게 보면 이러한 조상 바람이 선생님을 굉장히 괴롭힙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이 내가 힘차게 걸어나가고 싶은데 그게 안 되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선생님이 지금 우리처럼 무당으로 가야 될지 아니면은 선생님이 지금 일반인으로 살아가야 될지 그것만 결정을 하시면 참 좋으실 것 같아요. 그 이후에 사람적인 문제가 저는 크게 비추지는 않아요.
네. 음, 음,
왜냐, 선생님 잘 먹고 잘 살아요.
음.
지금 아니에요?
그냥 그쵸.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선생님이 마음에 병이 들고 어떻게 보면 내 머리라는 곳에 병이 드는 가장 큰 이유는 신바람, 조상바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어떻게 해결을 할지 선생님이 부드러운 생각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음,